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저께 조금이 오복다육에서 온 아가들 소개시켜드리면서 예쁜 신상분이 왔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잖아요. 짠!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요거요. 행복다육에서 온 꽃담분이랍니다. 예전에 꽃담분들 여러분들 많이들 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꾸준하게 쓰는 게 꽃담분인데요. 그 전에 있던 꽃담분 이렇게 생겼죠. 다 엉덩이가 통실통실하니 사이즈가 넉넉하고 빨간 분도 큼직하게 심을 수 있는 요런 분들은 다 한 세트씩 아마도 소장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꽃담분의 포인트가 이 코사지하고 또 엉덩이가 통실통실한 게 이 포인트였어요. 그리고 주물주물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던 게 꽃담분의 포인트였죠. 주물주물 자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통실통실하게 이렇게 만들었던 게 꽃담분이죠. 이건 좀 사이즈가 커요. 그런데 요게 키핑장에서 사용하기는 아주 좋습니다. 물마름 좋고 통기성 좋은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한정판이다 해가지고 조금이 베란다에서 쓰기 좋은 요 소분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린 적이 있어요. 요 분을 그 작가님께서 만드실 때 작게 만드는 게 화분이 더 어렵다 해가지고 아주 애를 먹어서 다시는 안 만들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대요. 그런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한정판으로 지금은 아마 이게 없을 거예요. 저도 지금 아껴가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춥스를 예쁘게 심어가지고 지금 베란다에서 사랑댐을 한참 하고 있죠. 이것도 아주 만족스럽게 너무 예뻐가지고 맨 앞자리에 놓고 보고 있는데요. 요번에 진짜 따끈따끈한 아주 120% 만족도가 높은 사각 화분이 나왔습니다. 요 꽃담 화분의 사각 화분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 꽃담 화분의 포인트가 이 코사지잖아요. 이 코사지도 그렇고 뒤에 큰 화분으로 보여드렸던 엉덩이가 빵실빵실한 저 뒤에 큰 화분도 그렇고 사실은 베란다에서는 저 엉덩이가 좀 걸리적거려서 자리를 조금 많이 차지했어요. 그리고 저 작은 한정판으로 나온 거는 진짜 말 그대로 한정판이에요. 내가 딱 세 개만 소장을 하고 있어도 갖고 있는 보람을 느끼는 그런 사이즈였는데요. 요거는 진짜 가마에서 금방 튀어나온 듯한 신상이랍니다. 사각화분은 어디에서도 여러분들 구경하신 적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작가님이 처음으로 제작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수제분들을 많이 써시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둥근 분으로 만들기도 어렵고 요 주물분도 사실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화분이 작아질수록 만들기가 더 어려운데 그 똑같은 화분이라 하더라도요, 이 사각분을 만드는 게 더 어려워요. 이거는 돌림판으로 돌리거나 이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각형으로 이렇게 만드는 게 굉장히 쉽지 않다라고 하셨는데 이번에 꽃담 작가님께서 이렇게 특별히 사각 화분으로 베란다에서 딱 쓰기 좋은 크기로 해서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아주 엄청 신경을 써서 정성을 들여서 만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저한테 제일 먼저 보내주셨어요. 이거 어느 매장에도 아직 하나도 안 나간 따끈따끈한 신상이랍니다. 일단은요, 물마름 통기성 좋은 건 꽃담분에 뭐 두 번 말씀드리면 잔소리가 되는 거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뒤에 있는 엉덩이 큰 화분은 베란다에서 쓰기에는 조금 걸리적거리는 게 없지 않아 있었고요. 저 한정판으로 나온 소분은 깜찍하고 예쁘긴 한데 또 조금 작은 맛이 있었는데요. 요거는 베란다에서 다양하게 어떤 다육이를 다 심을 수 있는 적당한 크기로 나왔어요. 일단 제가 크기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외경으로 재어드리면 8cm가 나오죠. 제가 베란다에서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랍니다. 자, 또 굽다리 포함해서 높이가 9cm가 나옵니다. 제가 베란다에서 10cm가 넘으면 키핑장으로 쫓겨난다 라고 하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집에서 제가 베란다에서 항상 키울 때 예전에 쓰던 화분이에요. 이것도요, 키핑장에서 분갈이 하려고 데리고 왔어요. 이제 분갈이, 봄 분갈이를 할 시즌이라 하나씩 하나씩 진짜 틈날 때마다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숫자가 많고 분갈이 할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요것도 가을에 그렇게 예쁘다고 했는데 얼굴 모양이 이제 조금 틀려지죠. 이렇게 꽃 모양이 조금 삐뚤어지거나 벌어지거나 하면 분갈이할 시기가 된 거거든요. 근데 요것도 사이즈가 제가 베란다에서 아주 워낙 많이 쓰는 8.5예요. 8.5 사이즈로 요렇게 큰 사이즈, 요런 적당한 사이즈로 항상 베란다에서 쓰는데요. 그 사이즈에 딱 맞게 제가 쓰기 딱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게 아주 120% 만족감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제가 둥근 분보다는 이렇게 사각형 화분을 좋아하잖아요. 다른 수제 화분도 사각형을 베란다에서 쓰기가 좋은 게 정리하기 좋고 다육이들을 어떤 걸 앉혀놔도 어울려요. 국민 다육이는 뭐 물론이거니와 제가 아직 분갈이를 아껴가면서 하려고 요렇게 아직 분갈이를 안 했는데 여기다가 창을 심어도 진짜 이쁠 것 같죠? 저 여기다 이렇게 심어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분갈이 지금 2개 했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분갈이를 아껴서 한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후딱 해치우지 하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진짜 어제 키핑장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봄맞이 새 옷 단장할 때 진짜 아껴가면서 즐겨가면서 하려고 한답니다. 그래도 급한 마음에 오복다육에서 데려오는 킹카를 여기다 심어주었어요. 요 화분 받자마자 심어주었어요. 빨간 코사지도 예쁘지만 요 남색 코사지도 요 빨간색 다육이 엄청 예쁘죠. 저는 이렇게 언밸런스로 조금 심어주는 타입이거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취향이긴 하지만 빨간 화분에 빨간 아이를 심어도 뭐 손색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요, 제가 <laughs> 요 아이가 누군지 기억하시나요? 이거 핑키예요. 핑키. 제가 4년, 5년 전에 강릉에서 우리 딸아이 집에 다니러 갔다가 요 핑키 외두짜리를 아마 그때 3,000원인가 4,000원에 데리고 와서 지금까지 키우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키핑장에 데려다 주었다가 제가 분갈이 하려고 요거하고 아까 보여드린 담비하고 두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요 핑키를 골라가지고 오면서 여기다 심어주려고 두 개를 골라서 왔습니다. 그리고 오자마자 요 노란색 화분에다가 핑키를 심어주니까 너무 이쁘죠. 요 아이 묵은둥이에요. 외두지만 묵은둥이랍니다. 제가 초보 때는 이렇게 2,000원, 3,000원짜리를 사다 키웠잖아요. 5년 되니까 뭐 오늘 분갈이 하려고 보니까요, 목대에서 작은 아가도 나오더라고요. 어찌나 예쁜지 여기다가 대우를 해주고 싶어서 노란색 꽃담분에 이렇게 보라보라한 묵둥이 핑키를 심어주고 나니까 너무 예쁜 거 있죠. 그런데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소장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려야죠. 짱이만 혼자만 가지고 있으면 욕심쟁이다라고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지금 5개입니다. 요 코사지나 요 크기는 수제분이기 때문에 모양이 약간 요렇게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다 이게 손으로 일일이 하나씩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규격에 뭐 5mm 오차 같은 경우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코사지 색깔도 다를 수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수제 화분이면 가격이 비싸다라는 이런 선입감 같은 게 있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베란다에서 키울 때 저처럼 작게 쓰면 어떤 수제 화분이라 하더라도 가격은 적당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 가격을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5개 세트예요. 5개 세트에 6만 원에 나갑니다. 흔하게 보통 제가 엊그저께도 화분을 여러 개 소개를 해드렸지만 뭐 그 가격에 비교하시면 전혀 손색이 없이 가성비도 진짜 좋죠. 5개 세트에 6만 원인데 또 우리 행복다육 사장님께서 서운하실까봐 요렇게 한 세트를 하시면 자, 요렇게 콩분을 하나씩 드린답니다. 요 콩분도 조물락조물락 만들려면 이거 진짜 일이겠죠. 그런데 요것도 사이즈가 다 틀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손으로 이런 걸 빚어서 만들려면 어떻게 균일하게 똑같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요것도요, 자구 떨어진 거 묵둥이들 분갈이 하다 보면 봄에 분갈이 할 때 몸 분리되는 아이들 있잖아요. 초록초록한 아이들 심어줘도 괜찮지만 그렇게 몸 분리되는 묵둥이 아가를 심어주면 진짜 깜찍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요렇게 선반 위에다가 한 세트를 쪼로록 다육이 심어서 진열을 해놓고 그 사이에 작은 아이를 이렇게 하나 포인트로 <laughs> 인형 하나 이렇게 포인트로 장식을 해놓으시면 진짜 베란다 예쁘겠죠. 제가 키핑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번 봄 분갈이에는 제가 꽃단장을 시키는 게 목적이다. 다육이 들여오는 것도 좋지만 새 옷 갈아입히면서 그 즐거움을 아주 마음껏 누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분갈이도 이렇게 아껴가며 한다고. 요거 크리스탈, 핑크 크리스탈은요, 여기 빨간 분에다가 심어줄 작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무엇 심어줄지 고민을 하잖아요. 저 작은 분도 제가 조금의 아이들을 심어줄 아이들을 달달 구운 아이들을 구하려고 이렇게 아껴가면서 화분을 보통 한 세트를 갖고 오면은요, 2개, 3개 사용하고 2개는 항상 남겨놔요. 왜냐하면 이게 후회하게 되더라고요. 예쁜 아이를 발견하면 이 화분을 뺏어서 심어주고 싶은 생각이 꼭 들어요. 그래서 한 세트 저 뒤에 소장하는 작은 소분도요, 3개는 사용하고 2개를 남겨놨어요. 저 화분에 맞는 아이가 꼭 나타나거든요. 이게 분갈이를 하고 화분을 갈아입히다 보면 그런 상황이 항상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3개를 분갈이를 해주고 2개는 남겨놓을 생각이랍니다. 여기에 진짜 어울리는 아이가 나타날 때까지 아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사각 화분 한 세트 소장하시고 진열을 해놓으시면 정말 예쁘겠죠. 사각이라 걸리적거리는 거 없고 통기성 좋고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중간에 이 큰 것도 아니고 작은 것도 아닌 것이 요 사각, 제가 보통 농장에서 가장 판매하는 포토가 여기 8cm 포트잖아요. 요 아가를 심기가 딱 좋아요. 화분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뽑아가지고 여기다 앉혀 놓으니까 요렇게 되더라고요. 요렇게 진짜 더 넘치지도 않고 더 모자라지도 않고 안성맞춤인 그런 사이즈죠. 그리고 자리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성비도 너무 좋습니다. 세트에 6만원이면 개당이고 12,000원이거든요. 어디를 가도 수제 공방 화분 10,000원대면 가성비 진짜 좋은 거 아닌가요? 너무 좋아요. 거기다가 통기성 물마름 요하고는 유약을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요. 이 물마름하고 통기성 다육이 건강에 최고입니다. 제가 요 청키를 심어준 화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뽑아서 제가 요 예쁜 맛에 빨리 심어주고 싶어서 노란 화분에 심기는 했는데요. 요 청키가 어디에 있었냐면 여기 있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요 화분도 가격이 꽤 비싸요. 요거 하나 24,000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런데 제가 몇 년 전에 여기다 심어주었는데요. 프릴류를 여기다 심어줬더니 물마름이 빨라가지고 크지를 못했어요. 다 젖어서 색감도 예쁘고 꽃 모양도 예쁘긴 한데 덩치를 키우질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물마름이 이렇게 좋으면 다육이한테 병이 안 생겨요. 그런데 요 꽃담 수제 화분의 재질이 저거랑 같다라는 거죠. 통기성 물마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여기다가 다육이를 달달 달구는 그런 화분으로 아가들을 골라서 심어주시면 요 모습 그대로 그대로 큰답니다. 그렇게 예쁘게 건강도 생각하고 또 남 보기도 좋은, 내가 보기도 좋은 건가요? 베란다에선 나만 보니까 이렇게 딱 심어주면 정렬하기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 적당하고 가격 적당하고 이런 걸 소개를 안 드릴 수가 없죠. 진짜 따끈따끈한 신상이랍니다. 여러분들 요 사각 꽃담 화분, 제가 이 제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아, 그 화분 어디서 봤는데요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올려주세요. <laughs> 그 정도로 제가 이렇게 따끈한 신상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린답니다. 요 신상을 그 작가님께서 만드시면서 요게 만약에 인기가 있고 반응이 좋다고 하면 베란다에서 다육생활을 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요게 사각 화분이 만들기가 힘들대요. 그런데 인기만 있다 한다면 다시 요거는 일단은 한정으로 나오긴 했는데요. 반응을 봐서 더 만들지 안 만들지를 결정을 하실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저는 적극 적극 찬성합니다. 요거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사이즈 좋고 아주 나무랄 데 없습니다. 어떻게 다 흠을 잡아보려고 해도 흠잡을 데가 없어요. 굽다리는 또 이렇게 특이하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보통 배수구멍이 동그랗게 그렇잖아요. 이 사각형을 어떻게 이렇게 안으로 말아가지고 이렇게 만드셨나 모르겠어요. 물마름 좋은 데다가 굽다리도 아주 매력있고 이 코사지는 두말할 것도 없이 뭐 어떤 색을 제가요 요 빨간색에 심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요 중에서 가장 이렇게 조금 튀지 않는 색깔의 다육이를 심었잖아요. 이 다육이를 달달 다져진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튀지 않는 화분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가를 심어줘도 좋아요. 약간 초록초록한 요거 크리스탈이 아직 물이 좀 덜 들었죠. 요거 어리답니다. 이렇게 아가스러운 그런 초록초록한 아이들을 심어줘도 어울리고 묵둥이 심어줘도 어울리고 요거는 또 약간 사각이라 깊이감이 살짝 있어요. 뭐 정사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지만 목대를 심어주는 아이가 있어도 너무 예쁩니다. 제가 요거 춥스를 작은 소분을 동그란 분에 심어 주었잖아요. 요 아이가 목대가 있는 아이예요. 살짝 제가 깊이 묻어준 것도 아니랍니다. 깊이 묻을 수도 없어요. 이렇게 목대가 살짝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이제 1년이 지나고 나면 저 목대가 잎장이 하엽이 지면서 목대가 보일 거예요. 그래도 예쁠 것 같죠. 목대가 올라온다고 해도. 그런데 하물며 사각형에 목대가 이렇게 살짝 올라오는 아이들, 수형 예쁜 아이들을 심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은 거 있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아이들을 생각하고 키핑장에서 어떤 아이를 분갈이를 해줄까 하고 그 짧은 시간에 고르고 있는데 키가 눈에 딱 뜨이더라고요. 요렇게. 그래서 이 아이를 하나 하고 담비를 데리고 왔어요. 담비도 분갈이 해줘야 할 시기인데 사이즈가 요 꽃담분에 딱 맞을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군생을 모아서 요 빨간 분이나 요 보라분에 앉혀주면, 제가 언밸런스로 심으니까 보라색 분에 앉혀주면 이쁘겠죠. <laughs> 사투리가 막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 여러분들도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꽃담분 사각 금방 나온 신상이랍니다. 사각 세트 5개에 이렇게 콩분도 하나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2개 세트. 나는 2개 세트를 하고 싶다 하시면 요 콩분 2개가 나갑니다. 자, 2세트면 콩분 2개, 한 세트면 콩분 하나가 요렇게 나가니까 요 사장님이 이것도요, 혹시라도 서운하실까봐 요걸 하나씩 꼭 챙겨서 주신답니다. 요즘 화분값이 올라가지고 이런 콩분값 값도 진짜 만만치 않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저에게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신상을 금방 나오자마자 저한테 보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또 한 세트의 콩분도 이렇게 챙겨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봄맞이 분갈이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저도 키핑장에 흙을 잔뜩 채워서 통을 가득가득 채워놓고 나니까 거기다가 이렇게 꽃담 수제화분 세트를 받고 나니까 그 곳간에 쌀을 가득 채워놓은 것처럼 아주 뿌듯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주 행복해요. 흙 준비되었겠다. 화분 준비되었겠다. 이제 집에서 이렇게 달달 달궈진 아가들, 이렇게 4년 된 아가들 옷만 갈아입혀 주어도 아주 금방 농장에서 새로 업어온 아이 못지않죠? 요거는 오복에서 금방 업어온 아이고요. 요거는 베란다에서 제가 4년 5년 동안 키운 핑키랍니다. 그래도 어떤 아이든 다 예쁘죠? 이렇답니다. 다육생활이 그래요. 다육이 베란다에서 달달 묵혀주고 가장 예쁜 아이 여기다 심어주시고 또 금방 업어온 아주 사랑스러운 다육이 요 꽃담 화분에 심어주시고 하시면 베란다에서 진짜 요거는 베란다에서 쓰기 딱 좋은, 물론 키핑장에서 써도 되지만 요즘은 작게 키우는 게 대세예요. 다육이 크게 키우는 것보다 작게 앙증맞게 귀엽게 다양하게 키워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꽃담 화분을 행복다육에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아주 영광스럽게 즐겁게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꽃담 화분에 나왔을 때 이렇게 이게 또 작가님께서 시간 없다 <laughs> 바쁘셔가지고 새로 요 사각 화분이 나오려면 기본 가마가 나올 때 2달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2달 기다렸다 하면 분갈이 시즌이 또 늦어질 수도 있어요. 늦어질 수 있으니까 얼른 달리게 하셔가지고 한 세트 챙기시기 바랍니다. 뭐 어떤 화분을 5개 세트 하셔도 요 가격은 들어가잖아요. 기본 택배비 면하려고 내가 하나라도 더 포함시키다면 요 6만원 가격으로 5개 세트면 가성비 진짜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따끈따끈한 꽃담분 사각분 신상 꼭 준비하셔서 봄맞이 시즌 분갈이 아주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짱이만 이렇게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분갈이 한 모습도 제가 또 베란다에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